자, 그리고 4절을 보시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제 시편 23편에 양대 축이 나옵니다. 하나는 푸른 초장, 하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굉장히 대조적이죠? 극적인 반전을 이룹니다. 그래서 다윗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거의 죽게 될 지경에 처했던 지난날을 떠올리면서 고백합니다. 야, 그때 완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어. 근데 있잖아, 하나님이 거기서 나를 건져주셨잖아. 그리고 그 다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닐지라도, 다닐지라도. 뭔 말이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앞으로도 여러 번 계속 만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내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한 방의 사건이 아니다. 계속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다닐지라도 하면서 그 뒤에 그럴지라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또 만난다 할지라도 내 인생과 신앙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두려움이 없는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잖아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건 경험자만이 할 수 있는 확신에 찬 간증입니다. 이거 뭐 흉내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주님이 저와 함께 하고 계세요. 이건 뭐 따라할 수 있는 간증이 아닙니다. 경험자만이 확신에 찬 눈빛과 짙은 호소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잔잔한 간증이죠. 우리도 생각해보면 언젠가 아무런 해결책이 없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실제로 없었을 때, 그때 이 한 구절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한 말씀이 너무나 위로가 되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상황은 이래도 주님은 함께 하시지. 그때 용기가 생깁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 도움과 보호의 도구입니다.
다윗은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자기 인생 좌우 앞 뒤에서 늘 자신을 돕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렇지. 하나님이 언제 내 인생에 뒷짐지고 관망하셨던가? 아니야. 하나님은 항상 도움과 보호의 도구를 가지고 계셔. 내 좌우 앞뒤에서 늘 계셔주시지. 믿어진 거예요. 왜? 몇 번 경험을 하니까. 그래서 확신에 찬 간증을 쓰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었던 순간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이제는요, 자기 인생 전 영역에 걸쳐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6절이에요. 6절 보십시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보호와 도움이죠. 정녕 나를 따르리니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5절을 보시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요 구절에서 다른 건 둘째치고 맨 끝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보세요. 앞에서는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한 다윗이에요. 이제는요, 넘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좀 과하게 표현한 겁니까? 아니요. 도움과 보호가 넘친다. 의의 길로 인도하심이 넘친다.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있다. 넘치고 있다고 고백한 다윗의 고백이 과한 겁니까? 아닙니다. 진심을 이야기한 겁니다. 진짜를 이야기한 거죠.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3절은 유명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 어디서 기록한 거냐면 감옥에서 기록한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하고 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아휴, 감옥에서 뭘 해요? 감옥에서 뭘 합니까? 근데 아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난 모든 걸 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이 구절을 엉뚱하게 이용하기도 합니다. 다이빙 선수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리고 다이빙하면 금메달 나옵니까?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막 이걸 주문처럼 외워요. 주문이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주문용으로 주신 게 아니겠죠. 감옥에서 답답하고 사방이 막혀있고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 장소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한 걸까? 보세요. 세 파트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주님이시죠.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저는 이 가운데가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요건 알겠어요. 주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안에서 뭔 말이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거와 이거를 연결해 주는 게 안에서인데, 안에서, 안에서. 곰곰이 묵상하다가 아, 가장 쉽게는 통해서겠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를 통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처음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뭘 이렇게 다 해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감옥에서 썼다는 걸 딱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뭘 다 할 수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때 할 수가 감당할 수예요. 감당할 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0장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 그랬고, 요한일서에서는 계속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느니라, 극복할 수 있느니라, 이길 수 있느니라. 감당과 극복과 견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사방이 막혀있는 감옥에 있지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다. 이 어려움을 견딜 수 있다. 어떻게? 내게 능력 주신 자를 통해서. 내가 주님 앞에 마음이 깨어있으면 주님은 나를 통하시지. 여러분, 우린 뭘 해내야만 주님을 경험하는 게 아닙니다. 요즘 감당하고 계십니까? 요즘 극복해가고 계십니까? 요즘 혹시 견뎌내고 있는 거 계십니까? 주님과 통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람은 고백합니다. 내 잔이 넘친다고. 이기도록 극복하도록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분은 내게 너무나 많은 은혜를 주시는구나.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잔이 넘쳐버리는 겁니다. 막 감사가 넘치니까 막 벅차오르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보면 네 꼴이 말이 아닌데 뭘 그렇게 감사하다 그러냐. 세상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죠. 우린 다윗처럼 이해합니다. 요즘 내 잔이 넘치고 있다고. 여전히 견디고 있고 아직도 감당하고 있으며 극복해 가고 있는 중이에요. 임마누엘, 푸른 초장 예수님 함께 계시니까 야, 이거 부족함이 없네. 참 괜찮은 요즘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내 잔은 넘치고 있는 게 틀림없다고.